맛있죠.
그래서 참기름 넣어주시고요. 팬에다가 쓸어주세요. 그래서 살짝 제가 빠른 시간에 구워줄게요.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남편이 집에 늦게 들어오고 싶다가도 빨리 들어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근데 요리법이 어렵지가 않잖아요. 예, 요리가 너무 어려우면 남편들이 기다리기 싫어갖고 집에 늦게 들어와요. 근데 요리가 간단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면 훨씬 더 빨라지겠죠.
남편분 집 밖에 안 나가신다면서요?
저희는 안 나가요.
예.
<laughs>
근데 남편이 밖에서 저 뭘 먹지 말고 들어와야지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.
근데 음. 여러분들 여자가 요리를 잘하면요 남편은요 절대 밖으로 안 돌아와요. 집으로 돌아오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
제가 그래서 요리를 일부러 안 하잖아요.
어우, 아우, 아우, 토할 것 같아요.
늦게 오라고.
힘들어. 이것을 참기름에 구우실 때도 참기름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팬만 코팅시켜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.
음.
음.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익히실 필요 없거든요.
정말 일 년에 한 번 먹을, 먹을까 말까 하는 송이버섯을 집에서 진짜 후라이팬에 살짝 구워 먹잖아요. 그러면 집에 피톤치드 이 살림에 와 있는 느낌이 확 들잖아요.
어, 맞아.
그 기분이 어 너무 좋아요.
숲속 냄새.
근데 잘 안 먹어요.
먹게 되죠? 예.
귀하니까. 비싸서.
비싸서. 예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소금은요, 제가 이 이슬송이 갖고 버섯마늘 소금을 만들었어요.
예.
아. 이슬송이 한 이백 그램에 말린 거, 그럼 이십 그램 정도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마늘가루 조금만 넣어갖고 만드신 다음에 살짝만 뿌려주세요.
이렇게.
네, 그다음에 예쁘게 하기 위해서 살짝만 해주시면은 이건 손님상에도 좋고 간식으로 좋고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으세요.
원래.